일반 과세자의 신고와 납부 및 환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휴업으로 인하여 각 예정 신고기간 공급가액이 직전 과세기간의 이분의 일에 미달하는 개인사업자는 예정신고를 할 수 있다. 이게 이분의 일이 아니죠. 아, 삼분의 일에 미달하는 아, 개인사업자가 예정신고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예정신고, 조기 환급신고를 한 아, 사업자는 이미 신고한 과세표준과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은 확정신고 시에는 이를 당연히 신고하지 말아야겠죠. 따라서 이미 신고한 것은 조기환급 신고를 했으면 이미 확정신고를 한 것으로 보겠다 이겁니다. 아, 그리고 과세관청은 개인사업자에 대해서 각 예정신고기간마다 직전 과세기간에 대한 납부세액의 이분의 일을 곱한 금액을 징수하는 게 원칙이다. 개인사업자에 대해서 고지징수가 원칙이라는 거. 그 다음에 일반 환급의 경우에는 예정신고 시에는 환급을 안 해줍니다. 어떻습니까? 확정신고 시에 정산하게 돼 있죠. 따라서 신고서상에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란이 있습니다. 여기다 기재해갖고 확정신고에 정산하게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